예, 안녕하십니까. major.m입니다. 예, 저는 이제 나고야를 가기 위해서 여기 나라현 야마토 야기역에서 긴테츠선을 타고 이동을 할 예정입니다. 일본의 로컬선이라는 거 진짜 대중. 우리 이제 파주의 경의중앙선 같은 건데 그건 양반이지. 어쨌든 그래서 특급편 별도를 샀습니다. 이거가 1,800원 정도 더해지니까 나라니까 여기 기준에서 거의 4,000엔, 합의가 한 4만원 정도 되네요. 야, 제가 타고 간 긴테츠 특급 히노토리 불새가 들어오고 있습니다. 야, 이 비싼 만큼 때깔납니다. 처음에 이 열차가 비싸다고 생각했거든요. 근데 일본의 협궤가 아닌 표준궤를 사용해가지고 시속이 150에서 130km까지 달릴 수 있답니다. 신칸센보다는 느리지만은 오사카, 나라현, 미에현, 나고야시의 도심 접근은 뭐 더 좋은 가성비로 갈 수 있는 열차라고 하네요.
This is the Kintetsu Limited Express Hinotori, number 10.
의자 좋네. 제가 탄 좌석은 이 스탠다드인데 와, 겁나고 편합니다. 프리미엄은 뽕 가겠는데. 돈이 돈값을 한다고 좌석이 좋습니다. 열차가 엄청 좋네. 와, 엄청 편의시설이 많습니다. 제가 탄 이 긴테츠 나고야선 같은 경우에는 오사카 난바를 시작해가지고 츠루하시, 그리고 제가 탔던 야마토야기, 그리고 이 미에현에 있는 시로코, 최종적으로는 나고야 지하철하고 연결할 수 있는 그 사카이까지 갈 수 있는 걸로 이렇게 노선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참고로 이 접근성으로 또 한번 짚어보자면은 오사카의 JR선으로도 접근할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제가 JR에서 갈아탔던 긴테츠선으로도 갈아탈 수 있습니다. 물론 난카이선에서도 난바를 통해서 갈아타실 수가 있습니다. 이 요금이 아무래도 조금 비싼 면은 있는데 그래도 신칸센보다는 뭐 저렴한 편이고, 나름 이 주요 도시를 좀 더 접근하기에는 좀 더 용이하다. 그래서 가성비가 좋다. 이렇게 좀 볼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. 이 요금을 한번 보면 오사카 난바 기준으로 나고야까지 기준이 이 프리미엄 차량 요금이 어른이 5,690엔입니다. 그러면 이제 보통 운임이라 해서 일반적인 그 거리의 요금이 2,860엔이고요. 거기에 이제 특급 요금이 2,830엔이 붙습니다. 그래서 5,690엔. 그리고 제가 탄 스탠다드 차량 요거는 이제 오사카 난바에서 긴테츠 나고야까지 간다고 하면 4,990엔입니다. 이 보통 운임은 똑같겠죠. 2,860엔. 그리고 특급 요금이 2,130엔입니다. 6세 이상에서 12세 미만의 어린이 같은 경우에는 어른의 절반 금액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네요.
그리고 이 시간표를 좀 보면은 평일 기준으로 보시면은 출퇴근 시간인 아침 7시에서 8시 사이에는 이 세 편이 이제 나고야에서 오사카 방향으로 가고요. 반대로 나고야에서 오사카 방향도 이렇게 운행이 됩니다. 이 소요 시간은 오사카, 남바, 그리고 나고야 양쪽 다 약 2시간 정도가 각각 방향별로 걸리는 걸로 이렇게 나와 있네요. 그 외 시간대는 전반적으로 1시간에 한 대꼴로 이렇게 있는 것 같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노선이 미에현 쪽을 지나가거든요. 그래서 와카야마 바로 옆에 있는 이제 미에현까지 따로 내려서 여행을 하기에는 조금 시간적인 제한이 있어서 이 차창 너머라도 미에현을 좀 보고 싶어서 미에현을 통과하는 이 노선을 선택하게 된 겁니다. 그래서 미에현의 바닷가 쪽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보니까 이게 신칸선이나 다른 주요 노선의 연착 상태, 그래서 연결해서 갈아타실 분들에 대한 편의사항들도 저 디스플레이에 싹 나옵니다. 완행열차를 타고 가면은 시간이 거의 4시간, 3시간 걸리는데 비행기 타고 가면 거의 1시간 정도 약간 늦게 걸리니까요. 와카야마에서 나올 때도 이 내륙 지역 산만 계속 보이다가 그러다가 나라 쪽 나왔는데 나라에도 잠시 시가지가 보였다가 계속 산만 보였거든요. 사실 이 미에현 쪽에 있는 바다를 보고 싶었는데 <laughs> 바다는 안 보이고 일단 산만 보다가 지금은 이렇게 탁 트인 평야지들을 지나가고 있습니다. 와, 논인가요? 와, 논에 이제 배들이 익었네. 아이고, 저 배들이 또 얼마나 비싸게 팔릴까? 요즘 일본 쌀값도 엄청 비싸다는데. 저 보니까 강 끝나는 지점 저쪽 바다인 것 같은데, 여기가 이제 주코공업 지역이라고 불리는 미에현과 그리고 아이치 그리고 나고야를 이 묶여져 있는 이 공업지대 시설들인 것 같아요.
まもなく名古屋、
名古屋に到着します。
공업용 시설들이나 이런 게 있는 걸 보니 점점 더 이제 나고야에 가까워진다는 이야기겠죠. 저기 높은 탑 같은데 C자 로고가 보이는데 주교TV 건물 같습니다.
나고야 도착했습니다. 4시간 지하철권입니다. 지하철만 무한으로 탈 수 있는데 제가 개찰구에 넣는 순간 그 시간부터 해서 24시간 카운터 되는 겁니다. 이거 하나로 나고야에 지하철은 탈 수 있습니다. 근데 메이테츠라든지 JR은 또 별도라서 그거는 탈 수가 없습니다. 와, 여기가 나고야 역이네. 건물이 보이십니까? 우와, 와, 집 보는데 작산인데 이거 으리으리합니다. 엄청나네요. 이거는 뭐 저기 오사카역이나 다른 지역역하고도 비교해도 규모상으로는 엄청 안 밀리는데, 뭐 높이로만 따지면은 신주쿠역보다 높을 것 같고, 물론 신주쿠역은 진짜 큽니다. 그래도 처음 왔는데 이 동네 중심부는 좀 둘러보고 안 가야 되겠습니까? 와, 근데 길이 잡벌이 딱이네. 엄청 빼곡하게 대기업 건물, 여기 대기업이 많아서 그런지 나고야 역 일대가 엄청 혼잡스럽습니다. 이 건물들도 엄청 고층 건물에다가 내 손으로 들어 올리기가 귀찮을 정도로 높네. 사람들도 엄청 많고 평일인데 이렇네요. 일단은 커피나 뭘 한 잔 마시고 좀 쉬고 싶은데, 쉬었다 가고 싶은데 뭐가 공간 안 보이네. 뭐가 시끌시끌하다 했는데 뭐지?
ただいまの勝負、時間制限90秒経ったところということで、黄色チームの勝利。さあ、黄色チームの方。
아, 뭔가 했더니만 나고야역 지구에 줄다리기 대회입니다. 나고야 처음 왔는데 와, 갱기 팡팡이네. 에너지가 넘치는 동네네, 이 동네도. 아, 좋은 이미지입니다. 예, 이런 거 좋아. 히가시야마가나 또 이슈 이 엄청 혼잡하니까 그럴 때는 전철에서 항상 가방 앞으로 매십시오. 그게 일본의 에티켓입니다.
지하철 역사안이 꽤 큽니다. 와, 꽉 차있네 가게들이. 이거 맛있어 보이죠? 이거 하나 먹고 와야 되겠다. 제가 오니기리 엄청 좋아합니다.
미니 테쇼크 시켰습니다. 은근히 사카에 지하상가에 지나가면 먹고 싶은 거나 사고 싶은 게 꽤 있더라고요. 오우, 잘 진하다. 맛있다. 색깔 보이시나요? 카메라에서는 실제 보는 것보다 좀 몇 개 나옵니다. 고보차, 그러니까 우엉차 같은데 향이 엄청 진해요.
ました。
すいません、お湯ももらえますか？
こちらですか？
はい。
はい、かしこまりました。
お願いします。 왔습니다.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야, 보이십니까? 이런 게 단촐한 진짜 와식, 와쇼크. 야, 젓가락도 엄청 정갈하게 내주셨습니다. 일반적으로 들어가는 된장국에 들어가는 약간 흰색 계통 시로미소가 아니라 약간 빨간 기운이 있는 아카미소입니다. 살짝 단맛이 있네요. 짜지 않아서 딱 좋네. 일단 뜨거운 위를 좀 데워주고, 뜨거운 위를 마사지 해주고. 얘가 뭘까? 하루사메 당면에 시소라고 해서 일본식 향신료예요. 우리 일본은 깻잎을 지금은 먹긴 먹는데 원래 깻잎이 없거든요. 비슷한 게 시소라는 게 있는데 그 시소 향이 강하게 나네요. 얘하고 같이 먹어야 되는 거예요. 그 위에 올려져 있는 작은 새우튀김이랑 얘랑 같이 먹으면 궁합이 상당히 좋습니다. 마지막은 디저트로 나오는 단팥, 일본말로 아즈키라 그럽니다. 이 아즈키 속에 떡이 들어있어요. 모찌가.
맛있다. 고소한 단맛이라고 해야 될까? 그리고 이 떡의 식감. 떡이 없는 것 같이 팥소를 씹는 것 같았는데 뒤에 뭔가 쫀득하고 나와주는, 깍꿍 하고 나와주는 그 맛. 와. 아, 맛있게 잘 먹고 나왔습니다. 아, 여기는 화과자가 있네. 뭐가 있나. 요강, 요강, 당고, 이모만주 스이마센. ですよね。栗と、このまんじゅう一つ。最後に、はいはい、そうですね。最後に紫のその団子も一つお願いします。はい。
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。
はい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 뭐지? 한국 과자가 있네. <laughs> 이야, 한류의 힘을 느낍니다. 또 보인다. 또 これは品切りですか？手羽先は。 <laughs> 美味しそうに見えたから。 그 오사카 남바 지하철 분위기 있잖아요. 그거랑 좀 비슷한데 거기보다 좀 더 규모가 작고 그런 느낌? 규모는 많이 작죠. 근데 분위기는 비슷한 것 같아요. 여기 도심 한가운데 관람차가 돌아가고 있네. 뭔가 아이돌 비슷한 그런 여자애들 사진이 막 붙어 있어요. 천천히 돌고 있네 진짜. 혼자 와서 저런 거 타긴 좀 그렇고. <laughs> 빨리 들어가서 편집해야 되는데. 여기가 미츠쿠라도리 오츠라는 메인 거리 같은데, 이 사카에 동네 분위기가 뭔가 신주쿠랑 비슷한 느낌이에요. 예, 아까 뒷골목에 막 또 호스파 있는 것도 그렇고 전반적인 거리랑 이런 건물의 분위기도 신주쿠랑 많이 비슷한 것 같습니다. 호텔을 들어가서 체크인을 하고 그리고 편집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오늘의 방을 안 했는데 이제 하는데 여기가 문제가 있어요. 싼데 이렇게 들어가면 여기서 낑겨.
와, 엄청 들어오는 입구가 좁습니다. 원래 라이브맥스가 전반적으로 다 좁은데 여기 유독 좁아요. 근데 그거 빼곤 다 좋습니다. 47,000원 세금 포함해서 5만원 정도 되니까, 예, 싸죠. 이제 진짜 앉아서 편집을 하고 내일 또 아침 일찍 거의 잠 못 자고 나가야 될 것 같은데 먹은 양이 있으니까 소화를 시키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